안녕하세요, 세일즈맨 박세일입니다. 외로움의 계절 가을이 찾아왔는데요. 이렇게 쓸쓸하고 고독한 날에는 또 드라이빙을 즐기면서 이 외로움을 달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출고한 차량 깜짝 놀라지 마십시오. 제가 바로 에이엠지 메르세데스 벤츠의 SL43 출고 도와드렸습니다. 그 차량 지금 제 눈앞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한번 보실까요? 짠! 이 차량입니다. SL43 AMG 모델인데요. 이 차량으로 말할 것 같으면 차량가 일억 오천대로 스포츠카를 즐길 수 있다면 많은 분들의 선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에스엘 육십삼은 이억 삼천대로 굉장히 높은 가격대를 형성해서 많은 분들 부담을 가지셨지만 에스엘 사십삼은 일억 오천대 할인까지 받으면 일억 사천대로 오픈형 스포츠카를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전면부에 보이는 요 세로 그릴 보이시죠? 요즘에 뭐 씨엘이 카브리올레 출고 받으시면 세로 그릴 작업 정말 많이 하시는데 에스엘 그럴 필요 없습니다. 에스엘 사십삼의 제원은 육십삼과 다르게 사 기통이지만 출력 자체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팝콘 튀기는 소리 충분히 느끼실 수 있고요. 하단부도 이렇게 에이엠지스러운 스포티한 하단부 범퍼 디자인 형성이 돼 있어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디자인 보십시오. 요게 십구 인치 기본 디자인 휠입니다. 이야, 순정 블랙으로 기본적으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외장 화이트와 정말 찰떡이다. 그리고 soft top도 레드예요. 야, 삐까뻔쩍하죠? 외장 화이트에 red soft top. 오늘 출고하실 고객님께서 여성분이신데 이 red top 아니면 출고받기 어렵습니다. 저한테 선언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 세일즈 박세일 문의받은 지 일주일 만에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에스엘이 자랑하는 디자인이죠. 말 그대로 미쳤습니다. 엄청나게 날카로운 공격적인 와일드한 테일 램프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하단부도 이렇게 twin dual 머플러 팁이 있습니다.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에이엠지 각인까지 있어서 시동 걸자마자 무릉무릉 팝콘 튀긴 소리 빵빵빵 나오면서 에스엘 사십삼을 즐길 수 있다. 그리고 여기 스포일러도 이렇게 뒤에 나와 있어서 공기 역학적으로 연비 주행도 된다. 게임 끝! 말 그대로 에스엘 사십삼 가격, 디자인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가 후면부에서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차량 내부 실내 일 열 바로 보실까요? 에스엘 사십삼은 이렇게 hidden door catch 타입으로 손 대시면 딱 이렇게 핸들이 나오고요. 내부를 보시면 또 이야, 미쳤습니다. 나를 반겨주는 고품격 스포티한 디자인, 스포츠 에이엠지 핸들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고요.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agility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스포츠한 내가 터보도 느끼실 수 있고 소프트한 주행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운전하기 편하시게끔 커다란 디스플레이 화면도 있어서 운전하실 때 안정감 있고 편안하게 주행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어, 이 열 공간도 있거든요. 이 열 공간도 있는데 사람이 탑승하기가 공간 자체가 그렇게 여유 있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어, 쉽지 않습니다.
사실상 이 열은 적재 공간으로 쓰시는 게 좋다. 그리고 내부도 블랙 시트지만 이렇게 레드 벨트가 되어 있으니까 단조롭지 않고 두 가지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운전하실 때 지루하지 않게끔 이렇게 부메스터 오디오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사운드도 빵빵! 왜 에스엘 사십삼을 선택하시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 세일즈맨 박세일과 함께 AMG SL43 함께 알아봤는데요. 오늘 출고 받으실 고객님께는 제가 최대 할인, 빠른 출고 무려 일주일 만에 안내드렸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보시면 저 세일즈맨 박세일은 직접 친절한 상담을 통해 최대 프로모션 빠른 출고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AMG SL43과 함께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